예수님과 모세가 해변을 걷고 있다가 모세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제가 바다를 한 번 더 갈라보고 싶습니다. 모세는 손을 허공에 대고 쭉 뻗었습니다. 그리고 마술과 같이 바다는 보기 좋게 갈라졌습니다. 이것을 보신 예수님께서 말했습니다. 그럼 말이야, 난 물 위에 다시 한번 걸어가 보지. 예수님은 자신 있게 물 위에 올라서시더니 한 발을 내디디셨습니다. 그러나 물속에 그대로 빠지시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말했습니다. 아이쿠 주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오랜만에 하셔서 그럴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시도를 하셨지만 다시 물에 빠지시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이 물에서 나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왜 안 되는지 그 이유를 알, 알았어. 내가 옛날에 물 위를 걸었을 때는 내 발바닥에 목구멍이 안 났었잖아. 신앙의 길에 선 우리는 살아계신 주님을 반드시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가 안다고 말하는 것은 경험을 통해 체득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 없이 안다고 하는 것은 정말 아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막 대단한 큰 기적 같은 것이 아닙니다. 한마디로 눈으로 보고 만지고 느끼는 경험만을 경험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눈앞에 만져지고 보여지는 기적 같은 것만을 쫓는다면 그 신앙 역시 편협하고 신비주의적인 신앙이 되기 때문입니다. 손에 못자국이나 창자국 같은 부활의 증거를 원했던 도마에게 찾아오신 부활의 예수님께서는 의심 많은 도마에게 보지 못하고 믿는 믿음이 복되다 하신 것은 믿음의 가치가 어떤 것인가를 일깨워줍니다. 그러나 도마가 부활의 주님을 목격한 주변인들의 말을 의심했던 이 일 때문에 오히려 고대했던 부활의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부활의 주님을 배웠는데 부활의 증거인 못자국에 굳이 손을 넣어볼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넣어보라고 하십니다. 이왕 체험을 하려면 확실히 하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을 체험했다면 그 확실하는 것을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도 신앙으로 행동하며 주님을 경험하면 기적들이 시작되고 진행되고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더욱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신앙은 행동하는 것입니다. 행동하지 않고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내딛는 영적인 한 걸음이 마침내 육십 배, 백 배의 결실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풍랑을 만나 밤이 새도록 배 위에서 힘겨워하는 제자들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고, 그중 베드로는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그가 비록 가던 중 빠졌지만 배 위에 있던 다른 제자보다 더 확실한 신앙의 체험을 한 것입니다. 지켜보는 신앙인이 될 것인가, 참여하는 신앙인이 될 것인가, 우리는 결정해야 합니다. 마침내 적극적인 신앙이 나의 삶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이렇듯 시도하고 행동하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잠자고 있는 나의 신앙을 깨어나게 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믿음으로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